아우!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이지바비입니다. 다들 리그 스타트 진행 잘 하셨나요? 저는 오라클 늑대 드루이드로 시작을 해서 액트부터 15tier까지 그리고 재해중재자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액트와 관련해서 짧은 영상으로 다뤄봤기 때문에 오늘은 빌드 소개와 매핑에서 어떤 식으로 빌드업을 해야 하는지 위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게임하다가 핑이 급격하게 하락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저 역시 여러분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컴퓨터 사양도 안 좋은데 리소스를 많이 먹는 게임을 플레이하시다 보면은 지금처럼 프레임이 바닥을 치죠. 하지만 게임을 빠르고 렉이 없이 만들어주는 LagoFast를 사용하고 나서 프레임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프레임만 좋게 해주면 큰 메리트가 없겠죠. 60개국이 넘는 나라의 서버가 있어서 해외 서버를 이용할 때 안정적인 핑을 보여주고요. 여기에 한국에서는 불가능한 트위치 1080 해상도로 시청이 가능하며 자동으로 drops까지 받아두는 기능 역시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패스오브엑자일2 유저들을 위해서 스크린샷 번역, 메모리 최적화, DLSS 프레임률 부스터, 렉 수정 도구 등 많은 기능들이 존재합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으시고 무료 체험하신 뒤에 이지바비의 코드 EASY를 입력 후 구매하시면 30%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늑대는 아마도 GGG가 추구하는 콤보식 스킬, 그 운영을 제대로 보여주는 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적을 동결시키고 여러 스킬들을 연계기 마냥 사용을 해서 마지막에 딜을 한 방에 몰아넣기도 하는 그런 빌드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소개드리면 매핑 능력 떨어지는 거 아니냐 싶으실 텐데 달의 축복을 무한으로 유지를 시켜서 매핑이 정말 편해집니다. 매커니즘 가보겠습니다. 이 빌드의 핵심은 동결을 시킨 뒤 발기기라는 기본 공격을 통해서 쏟아내는 얼음 파편들을 통해서 폭딜을 주게 됩니다. 경로 최대치를 통해서 피해를 또 끌어올려주고 동결과 관련된 추가 피해들, 그리고 빠른 공격 속도, 형태 변신으로 얻게 되는 보너스들, 오라클 전직만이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노드들까지 포함을 해서 궁극적으로는 치명타 피해로의 세팅까지 더 강력하게 얼리고 때리는 어찌 보면 단순한 빌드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약간 인보커의 얼음 타격과 결이 비슷합니다. 사용하는 스킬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늑대 전용 스킬들은 총 6개가 있으며 그중 5개만 사용을 합니다. 기본 공격인 발기기, 달의 공격, 급습, 십자배기, 달의 축복입니다. 정신력gem으로는 야만적인 광분, 얼음의 전령, 마나 잔류물, 그리고 영원한 경로 총 4개를 사용을 해요. 기본 공격 발기기 같은 경우는 무기에서 얻는 기본 공격입니다. 늑대의 인간 형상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캐릭터 레벨이 올라야 gem 소켓도 늘어나게 되고요. 평상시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적이 동결에 걸려 있을 때 사용을 하고요. 동결에 걸려 있는 상태일 때 사용을 하면은 때릴 때마다 얼음 파편이 막 생성이 돼요. 그게 터지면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죠. 연결하는 보조gem은 빠른 공격 2, 원소 병기 2, 다중사격 2, 긴 퓨즈, 그리고 마지막 자리 같은 경우는 라키아타의 흐름을 써주시면 좋아 보이는데요. 체감이 좀 좋더라고요. 가격이 좀 부담되신다 그러면은 근접전투 2로 시작을 하셔도 좋습니다. 혹은 범위 집중을 통해서 얼음 파편의 데미지를 좀 더 높여주는 거 역시 좋겠죠. 갈기기는 동결에 걸렸을 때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동결을 걸어줘야겠죠. 그러면 동결을 걸기 위해서는 달의 공격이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어느 상황에서든 동결 축적을 쌓기 위해서 사용을 하시고요. 특히 매핑에서는 레어 포함 거의 한 대면 바로 얼어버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그 뒤에 액션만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달의 공격에서는 적을 얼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빠른 공격 2, 동결 지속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결빙, 천대의 부름을 통해서 세게 때리고 그 다음에 매핑 시에는 또 여러 명을 한 번에 때릴 수 있는 이런 효과도 있고요. 바타이르의 복수를 통해서 적을 동결시켰을 때 경로 1당, 가지고 있는 경로 1당 20초 동안 피해의 1%를 냉기 피해로 획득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경로가 총 69죠. 따라서 69%, 최대 69%의 냉기 피해를 획득하게 됩니다. 깨지기 쉬운 방어구를 통해서 적을 동결시켰을 때 동결되어 있는 동안 물리 피해만큼 방어구가 파괴되는데요. 보스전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어구가 상시 파괴가 되어 있습니다. 방어구가 파괴되면 받는 물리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동결 축적이 좀 메인인 것 같은데, 그러면 그걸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급습이라는 또 스킬을 사용을 하는데요. 앞으로 도약을 하면서 포식자의 징표나 장착한 징표 스킬을 사용을 합니다. 포식자의 징표로 소환이 되는 이 늑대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지금 약간 버그성으로 데미지가 거의 없는 편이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바로 버려버렸고요. 대신에 동결의 징표라는 스킬gem을 사용합니다. 스킬gem 검색하실 때 모든 gem 놓고 미가공 스킬gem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징표를 통해서 동결 축적 증폭과 적이 동결 준비 완료 상태, 즉 고유 몬스터는 70%가 축적이 되면은 즉시 동결이 걸려버리게 됩니다. 모자란 마나를 위해서 착취의 징표 2, 매핑에서 이동기 겸 딜도 좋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려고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2, 그리고 얼음쐐기를 사용을 하는데요. 급습으로 적을 바로 동결시키지 않고 급습을 쓰고 다른 스킬로 써도 얼음쐐기 버프가 들어오게 됩니다.
앞서 챙겼던 뭐 바타일의 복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추가 피해를 얻는데 여기서도 추가 피해를 또 챙겨주는 거죠. 추가 피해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동결을 걸고 얼음 파편을 쏟아내는데 이게 한 군데 잘 모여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흩뿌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럼 좀 모아줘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십자배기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말 그대로 십자로 베면서 뒤로 살짝 이동을 하는데요. 이때 주변에 있는 얼음 파편들이 십자가 교차하는 곳으로 모여가지고 거기서 바로 폭발을 해버립니다. 약간 콤보의 마무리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고 약간 피니셔 느낌이 납니다. 되게 스타일리시해요. 살을 내는 서리 2를 통해서 동결 상태의 적의 동결을 소모하면서 피해를 증폭시켜요. 그리고 고유한테는 데미지가 더 들어가게 됩니다. 참고로 이 스킬은 거의 고유한테만 사용을 합니다. 피해를 더 높여주기 위해서 중량을 선택하고 주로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거의 이 스킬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즉 피통이 35% 미만일 때 사용을 하니까 처형 역시 좋은 선택지가 됩니다. 추가 데미지는 범위 집중을 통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 만약에 처형의 35% 미만 조건 난 좀 싫다, 너무 조건부다 그러면은 묵직한 휘두르기라는 보조gem 쓰셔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매핑에서는 누를 스킬을 줄여주는 아주 효자고, 보스전에서는 데미지까지 추가해주는 아주 빛과 소금인 달의 축복입니다. 정말 축복이 맞아요. 이건 눌러서 사용하는 버프 스킬이고요. 기본 지속시간이 5초지만 패시브와 이것저것 통해서 스킬 효과 지속시간을 많이 땡기고 그를 통해서 12.82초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경로 하나당 0.2초가 추가되고 저희는 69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대략 27초의 지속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 스킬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스킬 사용으로 명중시에 하늘에서 달의 광선이 떨어져, 즉 냉기 빔이 떨어지는 거예요. 단점과 이를 파괴하는 방법은 뒤에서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속시간 연장, 새로운 활력 2를 통해서 무한 사용이 가능하게 하고요. 원소병기 2, 그리고 범위 확대 2를 통해서 데미지와 coverage를 챙기게 됩니다. 정신력gem은 야만적인 광분, 얼음의 전령, 마나 잔류물, 영원한 경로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패치 버전 기준으로는 필수 정신력이 160입니다. 얼음의 전령은 늑대의 스킬 전부와 잘 어울리는 매우 시너지가 좋습니다. 특히 달의 축복과 정말 잘 어울려요. 달의 축복으로 냉기빔이 떨어지면서 거기에 얼음의 전령이 터지면은 주변 몹들까지 또 터지게 되고 이렇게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coverage를 더 넓히기 위해서 질러 뻗기를 사용하고요. 데미지를 높이기 위해 원소 병기, 원소 집중을 사용합니다. 거기에 얼어붙은 악이라는 걸 사용하는데요. 동결된 적을 처치를 하면 얼음 파편이 떨어집니다. 네, 발기기를 통해서 나오는 얼음 파편이랑 동일합니다. 다만 데미지는 조금 떨어져요. 참고로 이 빌드는 mana가 좀 모자란 빌드이기 때문에 뭐 그렇지 않은 빌드가 있나요? PoE2에서.
마나 잔류물을 사용을 했을 때 쾌적함이 정말 남다릅니다. 원소 상태 이상을 받는 적을 처치하거나 치명타 명중 시에 잔류물을 생성하는데 이 근처로만 가면은 마나를 획득하게 돼요. 효과와 빠른 획득을 위해서 조화로운 잔류물 2, 잔류물 효력 1 사용합니다. 영원한 경로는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20레벨 20퀄 기준 초당 5.5의 경로를 재생하고요. 초당 경로를 정신력 100씩이나 써가면서 할 이유가 있냐? 라고 하실 텐데 달의 축복을 편안하게 쓰고 싶으시다면 무한으로 정말 신경 쓰지 않고 쓰고 싶다 하시면은 영원한 경로 쓰시는 거 매우 추천해요. 아니 근데 여기까지 설명했는데 벌써 정신력이 160이거든요. 근데 필요한 건 160이라며. 그러면 야만적인 광분은 어떻게 키냐 이러실 수 있어요. 약간의 버그성 방법인데요. 사용하시는 부적을 1번과 2번 세트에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처럼 지금 여기 보이시는 로마자로 1, 2 되어 있죠. 여기를 우클릭하시면은 동일 세팅이 되게 되고요. 그 뒤에 야만적인 광분 오른쪽에 있는 이 화살표 누르신 다음에 1번, 2번 체크를 해야 되는데 1번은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이러시게 되면은 정신력을 사용하지 않고도 야만적인 광분 스택이 쌓이게 되고요. 뭐 다 찼을 때나 중간쯤 찼을 때 쓰고 싶으실 때 쓰시게 되면은 맹공도 얻고 피해 증폭도 얻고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약간의 버그성이라 추후에 패치가 될 수도 있어요. 아마 나중에 정신력 더 챙겨서 1번에서도 켜둘 생각입니다. 세트 설정은 더보기에 있는 워드 파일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서 말씀드린 달의 축복은 새로운 활력을 통해서 사용 횟수를 늘리고 지속시간 패시브와 경로 최대치를 챙기고 적절한 재사용 대기시간까지 버무리게 되면 무한으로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달의 축복의 단점을 뽑아보자면 스킬을 사용하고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이 되질 않는다는 거예요. 쿨이 안 돈다는 거죠. 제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보면 축복을 사용하시게 되면 27초에 버프 지속시간을 얻게 됩니다. 이 지속시간이 전부 지나면 이때부터 쿨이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쿨은 14.93초로 약 15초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새로운 활력을 통해서 이렇게 쿨이 돌기 시작하죠. 이제 이때 한 번 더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쓴 달의 축복이 효과가 유지되는 동안에도 이렇게 쿨다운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이용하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로 최대치를 챙기는 이유와 영원한 경로, 이걸 통해서 경로를 재생시키는 이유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스킬 콤보는 간단합니다. 매핑에서는 축복을 쓰시고요. 달려가셔서 급습이나 달의 공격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빔이 내려와서 나머지를 죽여줍니다. 이렇게 진행을 쭉 하시면 돼요. 빠르게 빠르게. 보스 콤보가 이제 좀 문제겠죠? 보스가 깨어나기 직전에 축복과 야만적인 광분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급습을 통해서 동결의 징표를 걸어주고 달의 공격을 사용해서 동결을 걸어줍니다. 달의 공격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돼요. 이후에 발기기를 통해서 얼음 파편을 만들고 보스의 동결이 끝날 때쯤 십자배기를 딱 사용해서 마무리를 치면 되는데 한 방에 안 죽을 수도 있어요. 동결의 지속시간의 경우는 맵 모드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 공속의 경우는 대략 발기기를 풀 콤보 3번에서 4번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아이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세팅은 대략 한 1, 2bine도 안 들어갔던 세팅이지만 무기를 좀 잘 먹었어요. 무기를 땅바닥에 떨어진 거에서 작업 조금만 해가지고 세팅을 한 거고요. 물리 DPS가 대략 400 정도 되는 무기입니다. 무기에서 보실 옵션은 접두에는 물리 피해 플랫, 퍼센트, 그리고 물퍼 하이브리드나 냉기 플랫입니다. 전미는 공속, 근접 스킬 레벨 정도가 좋은데 지금 단계에서는 공속 매물이 좀 저렴해요. 근접 스킬 레벨 6레벨 같은 경우는 정말 비쌀 수 있기 때문에 4레벨 정도로 타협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반지와 장갑 역시 플랫을 땡길 수 있는 소스입니다. 이 당시에는 생명력보다 물리 플랫과 냉기 플랫 위주로 세팅을 좀 해줬어요. 방어가 상당히 애매한 상태이고 투자를 하기에는 좀 아쉬운 단계이기 때문에 딜을 올리는 걸 위주로 했습니다. 당연히 전미에서는 저항을 챙겨주셔야 돼요. 또 하나 챙기면 좋은 게 물리공격 피해에 생명력으로 흡수 혹은 마나로 흡수, 이거를 어느 부위에서든지 하나씩만 챙겨주시면은 마나가 말라서 없어진다라는 느낌을 좀 덜 받으실 거예요. 물론 생명력 흡수 역시 가능해지는 거죠. 장갑 역시 생명력 플랫 그리고 저항입니다. 만약 전미에서 공격 속도까지 챙길 수 있다 그러면 엄청 쾌적해집니다. 목걸이는 근접 스킬 레벨 2레벨짜리에 정신력 달린 걸로 구매를 했고요. 능력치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빌드 특성상 힘, 지능이 위주지만 스킬에서 요구하는 민첩도 있기 때문에 모든 능력치 같은 게 달려 있으면 그건 역시 매우 좋아요. 갑옷도 정신력을 최대한 땡겨줬고요. 얼마 안 했습니다. 뭐 5액짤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은데요. 최대한 싸게 세팅을 했었습니다. 투구, 허리띠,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생명력, 저항 이런 게 메인이고요. 신발에는 이동속도 전 20% 썼었고 지금은 30%로 넘어왔습니다. 호신부는 돌과 해동을 기본으로 사용을 했고 점화가 좀 아파서 소화 호신부를 사용했습니다. 주얼은 따로 크게 챙길 건 없습니다. 그냥 공격 피해, 원소 피해, 냉기 피해, 근접 피해, 혹은 스킬 속도, 뭐 스킬 효과 지속시 등등등 이렇게 해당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렇게 챙겨주셔도 되고 원하신다면 처치 시 마나의 2% 회복까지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패시브는 간단합니다. 88레벨 세팅, 여기 보이시는 이 패시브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파일 링크까지 확인을 해주신다면 순서대로 진행이 가능하시리라 봅니다. 참고로 전직 순서는 보이지 않는 길, 급이 낮은 위해, 그리고 뒤얽힌 현실입니다. 4차 전직 후에는 강제적인 결과를 찍긴 합니다만 만약 치명타를 좀 더 빨리 가고 싶다 그러시다면은 강제적인 결과를 먼저 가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소개드린 세팅 말고 지금 세팅 같은 경우는 92레벨까지 왔고 약간의 치명타를 섞어놓은 상태입니다.
이 세팅은 조금 더 다듬은 뒤에 영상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지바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어떤 거요? 뭐 이거? 주요 노드 말고도 찍을 수 있어요. 이 반경에 있는 모든 걸 찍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동결, 난 이렇게 동결이 잘 걸리는 캐릭터는 처음 봤어, 빌드는. 그냥 좀 이상해요. 버그예요, 버그 이거. 이 정도면. 얼음 타격도 이렇게는 안 됐어. 가고 싶은 거 아십시오. 둘 다 맛보세요. 시간 많아요. 필터요, 뉴카지노 쓰고 있는데요. 네이버 카페 가시면 아마 있을 텐데, 있나? 모르겠다. 그냥 네버싱크인데 사운드만 바뀐 거라고 보시는 게 되고요. <clears throat> 종종 이제 기본 소리가, 기본 효과음이 질린다 싶을 때 키는 편입니다. 뉴 카지노라고 옛날에 있던 카지노 필터가 있었고 지금은 새로. 제 디스코드 채널이나 네이버 카페에 아마 있을 거예요. 네, 정신력 목걸이 쓰고 있습니다.
갑바도 정신력 챙겼고요. 루 파티네 그냥. 자, 뉴비인데 퀘스트 진행하면서 그대로 따라하면 될까요? 소모품들이 상당히 소모품이 뭘까? 시간 지나고 나서는 제 답변이 그렇게 친절하지 않을 수 있다고. 방송하고 나서 10시간이 지나면. 지금 11시간 넘었거든요. 네. 친절하지 않을 시간이 됐어요 이제. 아! 아파 이 새끼. 영상으로? 글쎄, 수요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저거 싸게 사셨어요? 바로 뚝딱 사버리셨네? 친절할 필요가 뭐 있냐고? 친절도 적당히 친절해야지. 친절도 적당히 친절한 게 좋은 것 같아. <laughs> 한번 어떻게 끼냐고? 6딥? 와, 6딥이 어디서 나셨어? 와, 개부자네. 예.